쌈뽕한 공어 맛 좀 보여주고. 주문 역시. <laughs>
Okay, bitch, check this.
한 대만 맞아주면 안 돼?
I know bringing you down is a part of your checklist, but you can't come fight me. When you mad in the corner, I'm sipping iced tea.
아, 냅둬.
Doing this for down on my way to the top, can't reach, can't find me.
냅둬. 잡았어. 어디 어디 야!
Better with the look, making hits with hooks.
빵! 우리 레드는 아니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턱! 잘 가라. 그럴 것 같더라이. 와, 처음에 너무 못 맞춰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어? 야, 오수가 안 터지네 이게? 그... 야, 이거 오만 잡는데. 어? 이렇게 만화가, 아, 나 <laughs> 빵. 온다 온다! 만화 수정이라 만화가 안 딸리는 거구나. 빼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턱. 와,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엄.
적 더블 킬.
슬로우.
당신이
<laughs> 담배 빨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왔다. 에헤이, Q 안 맞았으면 뺄 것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제발! 아이 개새. 야, 궁대기네. 궁궁궁궁궁. 딱 기다려. 잘 가라. <laughs>
더블
싸가지 없는 놈들. 육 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워워워 <laughs> 밑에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태어난 시간 레전드인데? 나 로덴 떴다. 괜찮아? 야, 안무 비치면 티나니까. 어, 지금 살짝 앞으로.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이거.
제압.
아, 아. 와, 타워를 두 대나 맞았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되긴 해. 개피야? 아, 싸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왜 카시, 야, 저, 카시가 죽었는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또 피하기 게임. 야, 무슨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히려 카시가 더 나을지도? 탑 맛있긴 해, 이거. 아,
실력으로 자신감
아 그만해. 어? 이거 하던가. 궁대. 궁대. 잘 가라.
적이 학살 중.
<laughs> 쉣.
트리플 킬.
왜? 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런 거 뒤 좀 봐줬으면 좋겠네, 정글령아. 어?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지. 그럼 또 돼. 팔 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피 없나? 어따매 쉽지 않네. 하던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나이차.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심상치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팡! <laughs> 새끼가 말이야. 카시 어딨는데? 궁 써줘야겠다 그냥. 어. 어디 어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바다 못하다? 괜찮아. 존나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수 개맛돌이. 와우. <laughs> 존나 세네. 한 대만. 네. 어. 트록스가 네 번 되나? 아이고. 진짜요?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잡긴 했어. 반사 있나 쟤? 썼네! 잘 가라. <laughs> 와,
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리플 킬.
잘 큰 카서스는 진짜 이게 말이 안 된다. 어수 분당을 넘어섰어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입니다.
음, 바로 장판딜. 궁 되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와, 메자이 샀으면 진즉에 그냥 에이 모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늦었지만 말 안 돼 이제. 그냥 뒤에서 궁만 쓰면 될 것 같아. 십육 렙 찍고. <clears throat> 뭐야 뭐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성공 시작.
당신,
뭔데?
당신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돼.
더블
어? 어?
트리플 킬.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풀템 나왔는데? 메자이만 사면? 어이? 백오십육 초. 세상에. 나올 것 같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저희서
어디 어디야? 잘 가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풀템 나왔는데요?
더블 킬.
어, 설마 어시 들어오나? 아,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에, 빼, 빼, 빼.
적과
아이고. 와, 정글 존나 못하네. 사이온도 죽겠는데? 까가 없어서? 아이고.
당신의 전설적
딱콩 느낌이가 조금 다르긴 할 거야. 어중이 떠중이, 떠중이들이랑 좀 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쪽? 됐다. 이십오 분 십육 렙 주문력 팔백 디. 영양 먹으면 한 구백 달라나 모르겠다. 어수 삼십이 스택 싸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원시원하다.
당신이 전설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의 전설적
와, 나 잡으려고 아주 발악을 하네. 어?
더블
<laughs> 안 죽어줄 거야. 와그라이! 아기? 백오 초. 한 칠십 초까지 줄면 아기 갈만도 해. 팔십육 초. 쌈뽕한 공어 맛 좀 보여주고 이제 바론도 될 것 같은데? 주문 역시. <laughs> 바로 개빠르긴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laughs> 와, 씨, 아, 익히고 있었더니 마나 없다.
당신의 전설적 적을 처치
어디 어디야? 난 대충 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대충 싸 그냥.
당신의 전설
<laughs> 궁딜 천육백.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반피 나갔네? 귀요미? 어? 어, 얘 봐라. 이로 살짝만 지져도 죽을 것 같은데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남은
오, 궁이 잡겠지 빵? 응, 안 죽어줄 거야. 이제는 끝내야 돼요. 한 대만 맞아주면 안 돼?
당신은 전설적
<laughs> 좀 애들 뭉쳐있을 때 시원하게 한번 쏴주고 싶긴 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한 대 궁이 어... 여기 볼까?
당신은 전설적
<laughs> 어디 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전설적인
담배 빨기.
제압되었습니다.
아, 냅둬 냅둬. 잡았어. 어디 어디 야! 빵!
트리플
<laughs> 땅콩 먹을래? 공이 작어 제거?
서즈
땅콩 먹을래? 땅콩 먹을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땅콩 천오백.
마무 소환사분의 게임.
어디가? 좋았다요. 딜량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집니다. <laughs> 삼만, 아, 골골했네. 응?